자, 지난 시간에 한 거 이어서 우리 할머니 걱정되는 거 있었죠? 자, exercise for your busy life 들어갈게요. 첫 번째. 자, fitness center, health club, stair, 계단. Workout 운동, do stretching, 스트레칭을 하다. Excuse 변명 또는 변명을 대다. 실례합니다. 이런 뜻도 있죠. Excuse me, 실례합니다. 뭐 그렇지만 여기서는 변명 또는 변명은 되다 이렇게 옆엔 다 써 있고요. Number one 단어 시험 stair 계단. Workout 나가서 일하다 아닙니다. Workout 운동하다. Do stretching 막 한국말이 Korean이니까 아 한국말이래. 영어가 English가 우리 Korean이랑 뜻 똑같으니까 이건 안 외우는 걸로. Excuse 변명, movement 동작. 다음 stay in shape 모양을 유지하다 아니죠. 건강을 유지하다 맞아요. Stay in shape 건강을 유지하다. Straight는 꽉 펴다, 쫙 펴다 이런 뜻이고요. 그건 따로 체크 안 할 거예요. So number one, stair, workout, excuse, movement, stay in shape. 여기까지 먼저 단어 시험입니다. 자, 위로 따라오세요. Exercise for your busy life. 그래, 우린 참 인생이 바빠. 바쁜 인생을 위한 exercise 운동 한번 해볼까요? Do you have no time? 너 시간 없니? 무슨 시간? To go. 갈 시간. 그래서 앞에 있는 time을 꾸며요. Do you have no time? 너 시간 없습니까? To go to the fitness center. Fitness center 밑에 있죠? 헬스클럽이에요. 헬스클럽. 한마디로 그러니까 운동하는데 아, 우리말로 gym이라고도 하나요? 체육관. 너 체육관 갈 시간 없니? Is it too cold? 너무 춥니? 뭐 하기에? 아, 운동하기 너무 춥니? 운동하기에 너무 춥습니까? 글씨가 왜 이래요? 운동하기에 too cold. 밖에가 너무 춥니? 자, 변명이죠. 너무 바빠서 어떻게 일을 못하겠어? 운동하기 너무 추워서 못하겠어? It's the workout machine. 운동기계 한마디로 뭐 사이클 같은 거 집에 있는 거 있죠? 러닝 머신. That you bought. 네가 산, 네가 샀던 그 기계가 broken? 고장났냐? 단어 시험 고장난 broken. So first one is the workout machine that you bought. 네가 샀던 그 기계가 또 고장났습니까? There may be lots of reasons. 참 이유는 많죠. You cannot work out. 당신이 workout, 운동할 수 없는 이유는 참 많아요. However, 그러나 you had better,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Stop making excuses. 하지만 변명을 그만두는 게 좋겠어요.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단어 시험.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다. You, 당신은 had better, 뭐 하는 게 좋겠다? Stop making excuses, 변명을 대는 걸. Stop, 멈추는 게 좋겠어요. There are simple things, 아주 간단한 것들이 있고요. That, 이 간단한 일을 you can do, 넌 할 수 있어. 어떻게 하기 위하여? Stay in shape. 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하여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것들이 많습니다. You can take the stairs, 계단을 사용하세요. 어디까지? Classroom, 교실을 갈 때 계단을 이용하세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자, 교실을 들어갈 때는 계단을 사용하세요. Not take the elevator. 엘리베이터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 발음은 D 발음이에요. Don't take the elevator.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계단을 사용하세요. Next, 그 다음. Try to do stretching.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Between class, 수업 중간에. 자, 뭐뭐 중간에, 수업 사이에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수업과 수업 사이에는 일어나서 스트레칭 좀 해. 이러면 운동이 된다는 얘기야. Straighten your arms, 뻗다라는 뜻이죠. 아주 팔을 뻗어. And hold, 그리고 그대로 두다. 그대로 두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Hold, stretch your arms, 팔을 쫙 뻗어요. And hold, 그리고 그대로 둬, 유지해 for 10 seconds, 10초 동안. 지금 한번 해보세요. 자, 팔을 쫙 뻗어. 옆에 사람 치지 말고. 자, 쫙 뻗어. 10 seconds, 10초 정도. 5, 4, 3, 2, 1, 0. Okay, so 10 seconds, 10초 정도 팔을 좀 쫙 뻗어서 해보세요. Repeat, 반복하다. 이걸 반복하세요. 뭐를요? 이 움직임을 어떻게? Several times, 여러 번 뜻습니다. Repeat the movement. 이 움직임을 여러 번 반복하세요. Straightening your, 자, straightening 뭐 하는 거죠? 뻗는 거, 뻗기. 뭘 뻗기? Your back in the school. 아, 등을 뻗는 거. 등을 뻗는 게 뭐야? 아, 등을 곧게 세우다는 얘기죠. 곧게 하다라고 해야죠. 여기서는 등을 쫙 펴. Straightening your back. 등을 곧게 펴. In the school. 학교에서도 등 구부리지 말고 여러분 지금도 등 딱 펴고 앉으세요. Is also good for your health. 이것도 health, 건강에 좋아요. How about ing? 이 표현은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죠? How about ing까지 해서 How about standing up? 서 있는 건 어때요? While you are watching TV, TV를 보는 동안에 or talking on the phone, 전화하면서 일부러 서서 왔다 갔다 하면서 TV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전화 통화를 해보는 건 어때요? There are always some simple way. 아, 간단한 방법 많습니다. That 어떤 방법? Make you healthier. 당신을 더 건강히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many many simple ways. 항상 간단한 방법이 많아요. 자, 헬스장 갈 시간 없어요. 운동하기 너무 추워요. 아, 네가 샀던 러닝머신이 고장났어. 아, 이런 변명 그만대고 건강할 수 있는 거 계단 이용하자. 간단하게 정리하는 거야, 지금. 계단 이용하자. 그 다음 스트레칭 해보자. 여러 번 하자. 그 다음 등도 곧게 하자. 그 다음 좀 서서 TV 보고 서서 해보자. 이런 간단한 방법들이 있어요. 자, 그럼 목적. 자, 다른 조동사를 사용하라는데 밑줄 친 문장이 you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다였죠? You had better에 그거를 먼저 할게요. You had better는 you should로 바꿔도 돼. 뭐뭐 하는 게 좋겠다가 뭐야? 아, had better 대신에 you should로 바꿀 수 있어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You should. 이렇게 해서 당신은 뭐뭐 하는 게 좋겠습니다. You had better 같은 말은 you should 뒤에는 똑같으니까 same same. 자, 목적은 뭐예요? Advertise 광고하기, 새로운 피트니스 센터 광고? No. Warn 경고하기, 당신의 건강에 대한 경고? No. Explain 설명하기, 뭘 설명해? 쇼핑 방법을 설명? No. Recommend 추천하기, 뭘 추천해? Workout machine 운동기계 추천? No. Suggest simple way of exercising 간단한 운동 방법을 suggest 제안한다? Yes. 정답은 5번. 그래서 1번에 5번 했고요. Number 2 should를 had better로 바꾸는 거 있었습니다. 밑에 보세요. Help my sister. 여동생인지 언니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도와줘. Complain 불평하다. 저 옆에 laugh 웃다. 됐죠? 자, 여기에 단어 시험. 첫 번째 complain 불평하다. 2번 suffer from 고통받다. 3번 hate 싫어하다. 4번 depression 우울증. 5번 laugh 웃다. Trust만 시험 봐요. 신뢰만 시험 봅니다.
다시 한번 1번 complain 불평하다, suffer from 고통받다, hate 싫어하다, depression 우울증, laugh 웃다, trust 신뢰까지 단어 시험이고요. 옆장 또 있으니까 오십시오. Feeling 기분 또는 감정. 자, 오른쪽 끝에 recommend 추천하다. Positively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positively는 긍정적으로란 뜻이에요. 첫 번째 problem 문제, raise 기르다, 기르다 또는 양육하다 다 좋죠. Feeling 감정 또는 기분, lastly 마지막으로, encourage 격려하다 단어 시험, recommend 추천하다 단어 시험입니다. Okay, so problem, raise, feeling, lastly, encourage, recommend까지요. Help my sister. 아, sister 좀 도와주세요. 언니인 것 같아. My sister only wants to sleep. 내 sister, 우리 언니가 자꾸 잠만 잔대요. And she doesn't want to go out. 나가기도 싫대요. She is always 맨날 맨날 complaining 불평하고 있어요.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한 불평을 맨날 해요. It seems like 뭐뭐인 것 같다. It seems like 뭐뭐인 것 같다. She hates everyone. 모든 사람을 다 싫은가 봐. And everything 모든 것이 다 싫은가 봐. Around her. 그녀 주변의 모든 것, 모든 사람 다 싫은가 봐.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In her life. 그녀의 삶에서 무슨 일이 있을까? 그녀 인생 왜 이래? She was a good sister. 좋은 언니였는데 말이야. She used to, used to는요, 뭐뭐 하곤 했다예요. 슬픈 얘기야. 지금은 안 한다는 얘기야. She used to laugh. 그녀는 웃곤 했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그녀는 웃곤 했어요. 누구랑 웃곤 했어요? 아, laugh a lot. 많이 웃곤 했어요. I want my sister back. 저는 다시 언니를 원합니다. 이런 고민을 지금 보낸 거예요. 이분이 지금 고민 상담이야. 이 고민이 뭐야 지금? 아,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요즘에 좀 이상해요. 왜 자꾸 잠만 자고 밖에 나가려고 하지도 않고 좀 이상해요.
자꾸 까칠해져요. 어떡하지? 무슨 일이야? 우리 언니 왜 이래요? Your sister, 너의 언니는 말이야. Seems to be suffering from, 고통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무슨 고통이냐면 depression. 야, 네 언니 우울증인 것 같다. 네 언니 우울한 것 같아 지금. 어떻게? There are 뭐뭐가 있습니다. A few things. 아까 있었죠? 그럼 몇 가지란 뜻이에요. There are a few things, 몇 가지가 있어. That 그 몇 가지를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어. For your sister, 너의 언니를 위해서 네가 해줄 수 있는 몇 가지 일이 있단다. First, 먼저 try to win her trust. 그녀의 신뢰를 얻으려고 해봐라. When your sister needs, 언니가 needs, 필요할 때 뭘 필요해? Someone, 누군가. When she needs someone, 그녀가 누군가가 필요하면 you should be there. 네가 거기 있어줘야 돼. For her, 그녀를 위해서 네가 있어줘. You can listen to your sister problem. 언니가 문제가 있대. 그 문제를 좀 listen, 들어줘. And feeling. 아, 언니의 기분을 좀 들어줘. When, 뭐뭐 할 때란 뜻이에요. 뭐 할 때? She wants to talk. 언니가 말하고 싶을 때 네가 좀 잘 좀 들어줘. 그러니까 그녀의 신뢰를 좀 얻으려고 해봐. 네가 동생으로서 언니한테 언니 무슨 고민 있어? 그걸 들어주려고 하세요. Second, 두 번째, encourage, 격려해 주세요. Your sister, 언니가 이거하게 격려해 줘. 아직 몰라. If you recommend, 네가 추천을 해줘. 뭘 추천해? Something, 무언가를 추천해 주세요. Like, 예를 들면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거? Raising a pet. 아, pet을 하나 키워볼까? 아니면 drawing, 그림을 그려볼까? 자, 요런 거 같은 걸 한번 추천해 보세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그러면 she will become interested in it. 아, 자, interested in it. 흥미 있어 할 겁니다. And try it. 그럼 한번 또 시도를 해보겠죠? 언니가 interested, 흥미를 느끼고 그걸 한번 try, 시도해 보지 않을까 싶어. Lastly, 마지막. Do some exercise with her. 또 나왔네. 같이 뭐 해줘요? Exercise. 아, 같이 운동을 해보는 건 어때? 운동도 추천합니다. 그래요. 같이 운동을 해보는 건 어때? Exercise, 운동은 is a natural, 자연적인 Treatment, 치료법이야. 자연적인 치료법이야. 뭐에 있어서? Depression, 우울증에 아주 자연적인 치료법이 바로 운동입니다. So, 그러니까 make her body move. 움직이게 해. Walk, 걸어. Play a sport, 스포츠 같이 해. 아니면 ride a bike, 자전거 같이 타. 이것들이 will give her energy, 에너지를 줄 거고요. Help her, 그녀를 도와줄 거야. Think, 생각하게. 어떻게 생각해요? 아, positively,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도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격려해주라, sister한테 뭐하게? 아, 이거 하게. So, 자, 언니 뭘 한번 키워보는 건 어때? 어? 새로운 걸 해보라고요. 그럼 몇 번이에요? 2번에 4. Try new things. 2번에 4번. Try new things죠? 그럼 여기다가 써야죠, 여러분도. Encourage your sister to try new things. 여러 가지 새로운 걸 try 시도해보라고 격려해 주세요. Raising a pet, drawing 같은 거 새로운 걸 한번 try 해보세요. 그리고 요것들은요, 그녀에게 에너지를 줄 것이다. 앞에 있는 walk, play a sport, ride a bike겠죠. Walk, 걷기, 스포츠하기, 즐기기 등등. Okay, so those things 한마디로 아, 걷기, 스포츠 즐기기 이런 것들. 자, 두 번째 문단의 목적 그거 하기 전에 우리 1번 먼저 풀고 옵시다. 자, 내용과 일치하는 거. 우리 글쓴이가 이 sister를 할 수 있는 일 전혀 없다. 없다. No. 잠만 자고 외출을 꺼리는 것은 우울증의 증상일 수도 있다. 자꾸 잠잘라고 그러고 어 맞네요. 글쓴이는 불만이 많아요? 에이. 언니는 원래 안 웃었어요? 아, 옛날에 잘 웃었어요. 애완동물 그리기, 뭐 애완동물 키우기, 그림 그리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아니죠. 정답은 2번. 아까 있었죠? Try new thing, 새로운 걸 시도해봐. 1번에 2, 2번에 4 체크 쓰면 갑니다. 자, 두 번째 단락. 뭐뭐 해봐. 뭐뭐 해봐. 지금 뭐 해주는 거예요? Advise, 조언해주는 거죠. 정답 단어 시험이고요. 이것도. 정답은 1번. 그리고 단어 시험은 조언하다. Warn, 경고. 아까 나왔어. Explain, 이것도 바로 앞에 나왔는데 아까 2번 스토리에서 설명. Show off, 자랑하다. Book 되게 웃긴 뜻이야. 예약하다야. 예약하다. 그럼 정답이 뭐예요? 1번이죠. Advise, 조언을 내려주는 거죠. 그러면 3번에 1 체크하시고 조언하다.
조언하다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시간 4번으로 가요.